당신도 꿈꿔왔나요? 나만을 위한 AI TV, 올레 TV.
액션, 액션, 액션.
멜로, 멜로, 멜로! Oh no!
감성 폭발 멜로 영화를 좋아하는 멜로남과
유쾌, 상쾌, 통쾌. 액션 영화를 사랑하는 액션녀를 위해 오직 당신만을 위한 취향 맞춤 콘텐츠 추천. 올레 TV AI 큐레이션 서비스. 수많은 콘텐츠 중 내가 좋아할 만한 콘텐츠만 바로 추천 pick. KT만의 한국형 큐레이션 엔진으로 VOD뿐만 아니라 실시간 채널, 모바일 TV 서비스, 시청 이력까지 인공지능으로 딥 러닝해 당신이 원하는 실시간 채널과 메뉴까지 모두 추천해드립니다. 아직 놀라지 마세요. 국내 최초 IPTV로 가족 구성원별 콘텐츠 맞춤 추천까지. 하나의 TV에 여러 개의 계정을 만들 수 있어서 우리 집을 넘어서 가족 구성원별 취향에 맞춰 각각 다르게 따로 또 같이 즐기자고요. 800만 올레 TV 고객님들에게 2,400만 개의 가지각색 TV 화면이 생기는 놀라움. 우와! 포스터가 살아 숨쉬고 바로 재생되는 예고편에 오디오 채널은 날씨와 시간에 따라 화면이 변하네요. 더 이상 뭘 볼까 고민하지 마세요. 당신도 몰랐던 당신의 마음을 올레TV가 이미 잘 알고 있으니까요. 나만을 위한 AI TV, 올레 TV.